안녕하세요. 엑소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엑소 굿즈 후, 교환 후기를 찍으려고 해요. 제가 교환 후기는 처음, 처음? 처음 아니고 두 번째? 공식 엑소 교환은 처음 찍는 것 같은데, 네. 갑자기 엄마가 오셔가지고, 자, 이렇게 어제 저도 보내고 중등기로 보내고 이분도 어제 보내셨어요. 저는 그 애, 그때 교환했다고 했던 그 포카랑, 그 포카랑 폴라이프 안경 찬열? 안경 찬열이랑 교환을 했어요. 근데 만져보면은 되게 뭔가 두껍고 뭔가 되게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학교 바로 오자마자 있어가지고 마침 그분도 오늘 어, 학교가 빨리 끝나가지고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그래서 언제 보낼 거니 자기도 보낼 게 있어서 어제로 말하면은 보낸다 하니까 덤이에요. 제가 덤 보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거의 다 처분해가지고 없어요. 헉, 진짜 이쁘다. 아, 완전 이뻐요. 진짜 이쁘다. 이게 그거 같아요. 제가 이 공식 포토카드는 교환이 진짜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기대됩니다. 짠! 응? 이렇게 공식 보시면 공식 맞고, 이번 유니버스 한번. 원래 유니버스 포카가 그렇게 생겼나? 그렇게 생겼군요. 이 스티커도 붙였고. 아, 한 두 장밖에 안 남았다. 와, 오십, 제가 이거 오십 장, 보통 사람 오십 장 들어있는데 이 오십 장을 다 썼다고 하는 거는 제가 포카를 오십 장을 넘게 샀다는 뜻이겠죠? <gasps> 진짜. 일단은 아! 아! 찬열이가 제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찬열이 하나 더 구할 거예요. 유니버스가 최신 거니까 최신별로 하면 이제 준면이랑 찬열이랑 민석이 이렇게 구하면, 세 개만 구하면 이제 다른 멤버들은 다 세 개씩 다 모아서 콘서트 때 나눔 받으면 되고요. 이거는 콘서트 갈 때 하는 거고, 백현이 거는 콘서트 갈 때 이제 여기서 아무거나 골라서 가져가면 됩니다. 이거 쓰려, 어, 주소가 있지만 이거를 포장용품으로 쓰려고 그랬는데 아직 일단 이렇게 해서 찬열이 포카 교환이었고, 다음에 판매 영상이나 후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